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맨 처음은 기억을 가지고 정리를 이 까맣게 이렇게 볼펜 가지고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빨간 거는 뭘 얘기하냐 그러면 책을 펴서 정리를 미처 못한 부분, 빼먹은 부분들을 이렇게 빨간 펜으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. 정리를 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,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 학생은 정리를 참 잘했죠. 이걸 전부 다 기억으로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이 빨간 부분이 별로 없잖아요. 네. 그리고 이 학생은 이 부분만 기억이 안 나서 지금 빨간 펜으로 정리했죠. 이렇게 요점 그려놓고 이렇게 정리를 했죠. 근데 여기는 7가지 법칙 중에서 영상 조화 법칙, 반대의 법칙, 비슷한 법칙, 같이 있는 법칙, 따라 일어나는 법칙, 오감 법칙, 그리고 그 순서 부여 법칙. 여기서 필수 과정이 순서 부여 법칙하고 영상 조화 법칙이고, 나머지는 한두 가지를 결합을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. 여기 보면 이 학생 놓고 이렇게 통을 이렇게 그렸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내용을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정리할 때는 7가지 색깔의 펜을 적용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7가지 그 색깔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 1번부터 7번까지 순서를 정해놓고 정리를 하면은 기억하기가 아주 좋아요. 우리 기억 중에서 내가 체험한 기억이 가장 오래 기억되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직접 자기가 그려서 내 정리를 내용을 했잖아요. 그래서 장기 기억으로 보존돼서 가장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 학습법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뇌 개발을, 그러니까 집중력, 사고력, 논리력, 창의력, 순발력, 기억력까지 개발돼서 수학, 물리, 화학도 많이 도움을 받게 됩니다.
그럼.